안녕하세요, 호박네입니다. 오늘은 제라늄 그 페라고늄을 화분을 샀어요. 열 개 정도 샀는데 다섯 개에 만 원 주고 샀습니다. 굉장히 싸게 샀죠. 그래서 이 페라고늄과 제라늄이 지금 꽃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게 몽무리가 엄청 많이 졌습니다. 그래서 영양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얘네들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. 어, 제라늄과 페라고늄의 차이가 있다면 제라늄은 이렇게 혹겹, 혹겹이고요. 페라고늄은 두 개, 잎이 더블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차이 외에는 다른 게 없다고 하는데 요거를 잘 집에 있는 화분에 분배해서 심어 보겠습니다. 일단 제라늄은 어, 과습이 되면 절대 안 되는 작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예전에 제라늄을 좋아해가지고 샀었는데 너무 정성껏 물을 주다 보니까 다 죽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, 어, 정말 잎이 마를 정도 될까지 기다리다가 그 다음에 줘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라늄을 조금 배수가 좋게 하기 위해서, 어, 펄라이트도 섞고 영양제도 좀 섞고 해가지고, 어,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라늄, 페라고늄 분갈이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상토예요. 상토이고 배양토를 사면 더 뭐 영양분이 잘 섞여서 있어 좋긴 한데 저는 오늘, 어, 그냥 집에 상토를 잔뜩 사놨기 때문에 상토를 준비했고, 그리고 영양분이 좀 필요하니까 영양분을 자, 롱아, 자, 이렇게 흙을 다 준비를 했고 여기서 이제 심을 겁니다. 심을 때는 깔망을 고르실 땐 이렇게 구멍이 작은 거 고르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 약간 크죠? 이렇게 뻥뻥뻥 뚫린 걸 고르시면 조금 더 배수가 잘 되니까요. 특히나 제라늄은 배수가 중요한 작물이니까 이렇게 놓고 흙을 반쯤, 반쯤 부어요. 그리고 제라늄은 톡톡톡 여기를 탁탁탁 화분을 탁탁탁 여기를 하면 잘 빠집니다. 톡톡 하셔서 여기 뿌리를 살살살 이렇게 하면 쏙 빠져요. 와, 뿌리 엄청 많이 났네. 뿌리는 너무 이렇게 많이, 많이 돌아간 뿌리는 제거해 주는 게 좋거든요. 이건 살짝 잘라줄 거예요. 살짝 과습. 과습입니다. 과습. 무조건 제라늄은 과습이 되면 안 돼요. 자, 요거는 잘랐어요. 자르고 요것도 살살 털어주는 게 좋아서 살살. 왜냐하면 여기 있는 흙이 영양가가 있는 흙들은 아니라서 새로운 흙으로 조금 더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, 대신에 꽃이 폈기 때문에 너무 많이 훑어내면 안 되고, 그리고 여기에 살짝 놓습니다. 이 뿌리 아직 긴 게 있는데 살짝 뜯어서 놓고 이 정도. 그리고 얘를 살살살 뿌려주는 거예요. 꾹꾹 눌러주는데 탁탁탁 털어서 털어서 흙이 살살 뿌리 사이로 스며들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데요. 그리고 여기 너무 밑에 이렇게 요거는 페라고늄, 얘는 제라늄이에요. 꽃을 잘 보여드려야지. 이렇게 제라늄 예쁘죠? 이렇게 해서 완성. 요건 좀 큰 화분이라서 밑에 마사토를 깔고 할 거예요. 마사토를 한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만 깔았습니다. 깔고 화분에 다 심었습니다. 엄청 많네요.